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1.14 업데이트 꿀팁 시간인데요. 오늘은 1.14에서 약간 알아두면 좋은 팁 같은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걸 하게 된 이유는 은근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제가 야생에서 아무래도 여러가지 진행을 많이 했었는데 그거를 모두 꼼꼼히 보시지 않고 뭐 전판을 안 봤다가 이번 편을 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서 된 거예요 라는 댓글이 많아서 아, 이거는 한 번쯤 알려드리면 좋겠다 라고 느껴지는 꿀팁들을 몇 가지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판다 교배인데요. 판다 교배를 꿀팁으로 알려드려야 되는 아주 아주 특이한 꿀팁이 되어 있습니다. 판다는 지금 방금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교배를 안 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교배 조건이 맞춰지지 않았을 때 대나무를 주면 둘 다 고개를 흔들면서 교배 안 한다고 알려줘요. 이게 고개 흔드는 거 보이시죠? 만약에 일반적인 원래 마인크래프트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기한테 알맞은 먹을 거를 주게 되면 교배를 하게 되는데 판다만 아주 아주 특별한 조건이 있어야만 교배를 한다고 해요. 근데 그 조건은 다행히도 어려운 조건은 아닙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그냥 여기 판다 근처에 대나무가 8블럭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8개 설치했었죠. 이게 대나무 상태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죽순 상태인데 죽순 상태에도 가능해요. 지금 교배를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마 교배할 거거든요. 보이시죠? 고개를 흔들긴 하는데 교배를 안 할 때가 있고 할 때가 있는 건가 보다. 고개를 흔들었지만 교배를 하네요. 깜짝 놀랐어. 그리고 조금 많이 특이한 점도 있는데요. 제가 8블럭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여기 8칸이 아니라 8블럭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사이에 더 잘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 8칸의 대나무 크기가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일 때도 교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간 절약이 된다고 아시면, 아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8칸을 이렇게 따다다 설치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팬더가 근데 멀면 안 된대요. 지금 한 이 정도 거리도 꽤 가까운 편이 아니죠. 한 5블럭? 여기 설치되어 있는 대나무들 근처에서 5블럭에서만 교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주의하시면서 판다 근처에다가 대나무를 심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판다 교배에 대한 엄청난 꿀팁이었고, 이게 은근 모르면, 저도 몰랐었거든요. 모르면 교배 못 시켜요. 판다끼리 교배시키는 뭐 여러가지 유전 뭐 그런 것도 되게 많은데 많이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다음 꿀팁은 퇴비통에 관한 꿀팁인데요. 뭐 이건 사실 엄청난 꿀팁은 아니고 아실 분도 많을 것 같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가져가 봤습니다. 퇴비통에는 뭐 여러가지 물품들을 넣는 거에 따라서 확률에 따라서 이게 채워지는 거인데, 다 채워지고 나면 우클릭을 해야만 우클릭을 해야만 그 씨앗을, 아니 뼈가루를 얻을 수 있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 말고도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그 여기 hopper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hopper로 여기 템이 들어간 거? hopper로 자연스럽게 템이 들어가고 거기다가 여기 상자를 넣어두면 상자에다가 이제 이거가 들어갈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쌓여서 바로 비어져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여기 넣는 거 역시도 이런 식으로 하면 자동적으로 들어가서 진짜 완전 자동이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씨앗이 정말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하다 보면 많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버리는 거를 좀 계속 우클릭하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그것도 비효율적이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또 버리게 될 텐데, 이렇게 이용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상자를 늘리고 또 여기 hopper를 늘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템을 넣을 수 있어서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식으로 비료통을 이용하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렉인가? 아, 그냥 확률이 안 좋은 거구나. 이용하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약간 hopper를 이용한 꿀팁이라고 알려드리는 방법입니다. hopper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많은데 아무래도 오늘은 1.14 업데이트에 대한 꿀팁이니까 그냥 비료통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꿀팁은 바로 이 떠돌이 상인과 관련 있는 꿀팁인데요. 사실 이 떠돌이 상인 자체의 꿀팁은 아니고 이 친구를 따라다니는 라마와 관련된 꿀팁입니다. 이 라마가 아주 아주 특이하거든요. 기존의 마인크래프트에는 원래 라마가 있긴 한데 이 라마랑은 아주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특성이냐면 이 라마는 소환했을 때 아니면 있을 때 좀비를 공격하진 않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좀비가 소환돼도 아무런 일이 없죠. 이 일반적인 라마는 오로지 자기를 때린 대상만 공격을 해요. 그리고 딱 한 번밖에 공격을 안 합니다. 물론 제가 또 때리면 또 공격하지만 때렸을 때 한 번밖에 공격을 안 하는 게 이 라마의 특성인데, 저기 있는 상인 라마는 아주 아주 특이합니다. 아, 대신에 한 대 맞을 때까지 때려요. 어, 아니네? 두 대인데? 자, 세 대 때리면 세 번 쏴? 자, 한 대, 두 대. 어? 조금 모르겠어요. 이거 라마가, 응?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어? 어? 안 쏘는데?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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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란다. 자, 한 대? 두 대? 최대 두 대인 건가? 이 라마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거 1.14랑 관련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이 라마는 자기를 때린 대상만 공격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때리고 나서 어느 정도 후면 어그로가 풀리는데 아주 아주 특이하게 상인을 끌고 다니는 라마는 조금 다릅니다. 상인을 끌고 다니는 라마는 좀비가 보이면 무조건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지금 얘가 얘 때리면서 서로 때렸는데? 그리고 공격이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때려요. 보시면 자기가 먼저 공격한 대상이 아님에도 계속해서 때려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특이하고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아이고 잘못 소환했다. 이 친구들을 끈으로도 데리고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끈으로 데리고 다니고, 여기서 뭐 좀비가 이렇게 끈으로 왔다가 있었다라고 치게 된다면 좀비를 같이 공격해주는 그런 역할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일로 와볼래? 일로 와볼래? 아, 한 마리 끊겼다. 이 친구가 저 친구 때리고 싶어가지고, 자, 이렇게 잡으려고 하죠. 살짝 단점이 있다면 명중률이 조금 아쉬워요. 조금 아쉬운 명중률이 있기도 한데, 그래도 잘 때리기만 하면 잘 써주니까요. 이런 점이 어떤 것 때문이냐면, 이 친구가 원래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떠돌이 상인이랑 같이 스폰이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떠돌이 상인이 어떻게 보면 마인크래프트의 주민과 똑같은 역할인데, 그 주민과 똑같은 역할이면 원래 좀비한테 공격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 떠돌이 상인이. 자, 이렇게 소환했을 때 좀비한테 맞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공격을 당하게 되어 있는데, 그거를 지켜주기 위한 수단 때문에 라마, 떠돌이 상인의 라마가 추가된 거거든요. 그래서 좀비가 보이면 공격을 하는 거고, 그리고 주민을 지켜주는 건데, 아무래도 주민을 지켜주기 위해서 주민을 공격하려고 하는 좀비를 때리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요소 많잖아요. 주민을 공격하는 거. 그런 친구들 전부 다 막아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를 그래서 보이면 끈으로 꼭 데리고 가시길 바랍니다. 꼭 데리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우연찮게 알게 된 건데, 원래 라마가 한 마리만 끈으로 끌고 가면 쫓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뒤에 있는 라마들이 쫓아오네요. 여기 떠돌이 상인의 라마도, 떠돌이 상인의 라마는 안 쫓아와. 그냥 일반적인 라마만 쫓아오는 기능이 현재 더 씌워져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꿀팁은 바로 여기 있는 그 현수막을 낀 약탈자와 관련된 꿀팁인데요. 이 친구를 죽이면 흉조라고 하는 효과가 걸리게 되죠. 지금 떴죠. 흉조라는 효과. 이게 무한적으로 걸려서 사실 꽤 위험한 효과인데요. 왜 위험하냐면 이거를 가지고 마을에 가게 되면 이 마을의 흉조라는 효과로 인해서 습격이라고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꽤 위험한 효과인데, 그래서 흉조를 없애고 싶잖아요. 근데 이걸 마을에 와서 습격을 당하게 둘 수 없단 말이야. 이 습격이 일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주민들이 거의 모두 죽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켜주지 않는 이상, 그리고 제가 지켜주기에도 꽤 어려운 요소잖아요, 이 습격이. 그래서 이 흉조 효과를 없애는 꿀팁이 있는데요. 사실 어려운 방법은 아니에요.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 우유. 그냥 아주 간단하게 우유를 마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흉조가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만약에 입자 채소 안 하면 뽀글뽀글도 거슬리겠네. 이렇게 흉조가 있을 때 그냥 간단하게 원래 마인크래프트 물약 효과 풀 때 우유 마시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우유 마시면 흉조가 풀려요. 아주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흉조가 풀고 싶으시다면 우유를 마시면 된다라는 아주 아주 가벼운 꿀팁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습격 같은 거가, 여기 습격이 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다른 마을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혹여나 실수더라도 흉조를 가지고 마을에 왔을 경우에, 자, 이렇게 흉조를 가지고 마을에 왔을 경우에 빠르게 여기 마을에 있는 모든 문을 부셔주시면 습격이 멈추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저도 지금 한번 빠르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일부러 지금 부셔보고 있는데, 와, 꽤 어려운데요? 오, 꽤 어려운 것 같아요. 미리 문을 부셔두지 않을 이상 꽤 어려운 방법인 것 같긴 하네요. 이미 습격 시작됐죠? 오, 일단 잠깐만, 한번 다시 습격 잠깐 풀어주고, 자, 일단 마을을 한번 바꿔볼게요. 다시 한번 습격해보겠습니다. 마을 바꾸고, 이번 마을은 마을의 크기가 다 랜덤이라서 이번 마을이 좀 작아가지고 한번 도중에 끝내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시작됐고, 자, 이 문을 떼고, 저문대 때 끝났어. 오, 이 문까지 안 되었었네? 원래 모든 마을에 그 흉조가 일어난 정도 효과에 문을 떼어줘야 됐었는데 지금 좀 운 좋게 끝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문을 붙여주고 흉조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흉조 효과가 왔을 때 작동을 하게 되면, 습격이 왔을 때 어떡하지 어떡하긴 하지 말고 몬스터를 못 잡겠다 싶으시면 이렇게 문만 떼어버리시면 습격이 도중에 깜짝아, 씨. 게이지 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습격이 도중에 멈출 수 있습니다. 갑자기 좀 궁금해진 게, 게이지를 진짜 한 엄청 조금 남았을 때 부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싶어졌거든요. 자, 봅니다. 지금 채워지고 있어요. 채워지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끝! 자, 지금 부셨어요. 오! 완벽하게 채워졌을 때까지? 완벽하게 채워진 다음에 부시면 몬스터가 오긴 올 텐데, 오긴 오는데 다음 웨이브가 안 오는 형식이거든요. 자, 띠딕 띠딕 하면 오, 바로 오는 거 보이시죠? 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원래 더 많이 왔어요. 아, 뒤에 있네. 더 뒤에 있네. 더 많이 와야 되게 정상이라서, 아, 습격을 시작하고 나서는 도중에 끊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여기까지 달려오네요. 아, 이건 애매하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떼시면 습격도 도중에 끊을 수 있다라는 꿀팁을 드린 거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1.14 꿀팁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건데, 아무래도 습격 같은 경우가 최근에 마인크래프트 BE에도 나왔어가지고 꿀팁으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판다 교배 같은 것도 해보고 싶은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